어, 뭔가가 좀 틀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저께 안 그래도 저 시사링크님, 일론 머스크님 뵙고 정말 얼마나 반갑던지, 어, 정말 여러분과 또 울산에서 같이 소중한 시간 함께 해서 정말 기쁜, 기쁘고 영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울산 육호와 성남동. 자, 우리 멋지 태극기죠.
좋습니다.
매고 예.
오, 멋있죠? 멋있다. 태극기가 아주 그냥. 진짜 우리나라 태극기 아주 자랑스러워요, 아주 그냥. 맞죠?
자, 태극기가 멋지죠.
어.
자, 인터뷰해 주세요.
아, 우리 태극기가.
자, 언제 오셨습니까? 예, 정민자님 어서오세요.
어, 어제, 어제 아, 많이 힘들어요.
네.
오늘 많이 힘들어요.
아, 그렇죠.
이 시험 기간인데 와가지고,
요즘 또 얼마나 우리 청년들이 고생을 합니까? 짜가리 한 놈 때문에.
저, 솔직히, 저 중국인 저 새끼들 때문에 뭐, 삶을 살 일이 없습니다.
엠에스기님 어서오세요. 네. 예.
다 울산에도 지금 짱깨들 많이 와가지고 지금.
저 떨어져서 해주세요. 예.
예.
네.
저 울산에도 이제 짱깨들 많이 와가지고 골치 아픈 상황에, 시험 가, 시험 기간이 지금 겹치다 보니까, 예, 좀 많이 골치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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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골치 아프긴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좀, 만약에 중간고사 끝나면, 어, 저 한번 학생들 계몽 보려고 지금 연설을 준비 중입니다.
네. 자, 오다 보니까 민노총이 지금 아까 전에 보니까는 그 집회를 하고 있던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간만에 또 지, 지, 저기서 좀 집회를 한 것 같아요.
민노총 정마저 이제 빨리 죽어야죠.
예, 태화강, 어디서 태화강령을 그렇게 접수하려고 하는, 태화강령 우리가 접수해야 되지 않습니까?
민노총 제 짜가리, 짜가리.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예, 말고,
늘고!
칠, 팔, 아홉, 구, 일, 삼, 사, 오, 칠, 팔, 아홉, 구, 하나, 하나, 둘, 셋, 삼, 넷, 칠, 팔, 아홉, 구, 하나, 둘, 삼, 넷, 칠, 팔, 아홉, 구, 윤여기, 아, 조심, 마이크, 아.
자, 몸도 힘든 상태에서 저희가 또, 어, 멋지게 하, 함께 하죠. 저, 미인들 함께 합니다. 안녕하세요. 애국사랑티비입니다.
어, 이거 무기가 무기가 지금 달라들었습니다.
예. <laughs>
무기가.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이쁜이들 보시죠.
야, 항상 해주셔.
어, 지난주에, 지난주에 또 제가 태극기로 옷을 만들어줬는데, 야, 주지도 않고 바로 뺐, 예, 공짜로 챙겨가는.
예, 청년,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애국사랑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파이팅! 애고! 예.
음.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자주 요즘 참석하는데, 소감.
자, 이 자리에 자주 소, 예, 소감.
채연이, 채연 소감.
예. 아, 아, 괜찮습니다. 예.